안녕하세요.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시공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의 신차 패키지 작업인데요. 바로 모든 시공이 끝난 지브이칠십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썬팅 시공으로는 레인보우 브이구십 필름으로 전면 이십삼 퍼센트, 측후면 십이 퍼센트 농도로 시공되었답니다. 썬팅의 필름과 농도는 고객님의 선택이지만 시공점은 저희 코카몰로 오셔야 하는데요. 저희 코카몰에서 썬팅 시공을 받으시면 출고 당일 자유로운 창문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의 일 대일 맞춤으로 프리미엄 썬팅의 대표적인 예시인 shaving 작업까지 완벽하게 시공해드리기 때문입니다. 이 shaving 작업 하나만으로도 차량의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공은 PPF 작업인데요. 이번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은 실내와 생활보호, 비씨필러 PPF 시공을 받으셨답니다. 저희 코카몰에서 다양한 부위를 이렇게 한 번에 시공 받으실 수 있는 이유! 바로 저희 피피에프팀에서 직접 자체 개발한 데이터 덕분인데요. 차종별 부위별 데이터를 연구 개발하여 컴퓨터 재단으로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카몰에서 직접 자체 개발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오직 저희 코카몰에서만 시공 받으실 수 있고요. PPF 시공은 시공 방법도 중요하지만 사용하는 필름도 중요하답니다. 저희 시공점에서 취급하는 PPF 필름으로는 진정한 셀프 힐링 타이틀을 보유한 지벤트사의 PPF 필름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시공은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제품을 사용한 유리막 코팅 시공인데요. 엔씨피 세라믹 코팅은 오 년 보증 기간을 제공하는 만큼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시면 광택 전문가의 일 대일 맞춤 기본 탈취 광택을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신차라고 해도 잔기스나 swirl mark를 제거하고 유리막을 도포해야 합니다. 마무리로 블랙박스와 connected를 저희 전장 전문가가 장착해드렸고요. 블랙박스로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오천으로 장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신차 패키지 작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신차 패키지 작업은 여러 작업이 한 번에 시공되기 때문에 꼭 제품의 품질과 시공점의 환경, 시공자의 숙련도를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